안녕. 오늘은 무대 있는 창고 오는 날입니다. 짜잔. 여기는 우리 무대가 있는 어, 창고예요. 컨테이너. 그리고 오늘 배우들이 연습할 소품을 빼야 돼요.
뭐뭐 가져가야 돼, 누나? 뭐뭐 가져가야 돼?
하, 뭐뭐 가져가야 되냐고 물어보네요.
노트북.
열어봐야죠. 한번 후딱 끝내고 한번 다시 <laughs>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우리 거 무대 있는 창고예요. 오늘 창균 배우가 도와주고 있어요. 짜자잔. 아, 아, 나 이거 일단 가져가 되니까. 이거 뭐야, 이건 피할 것 같아. 아! 여러분, 죽을 것 같아요. 문을 닫고 있습니다. 제가 땀 보이세요? 제가 연출을 두 번 하면 사람이 아닙니다. 아, 저기 안에 갔다 왔어요. 저기 안은 항증막 같아요. 소품, 소품 보이시죠? 소품을 빼오려고 저기 안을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 연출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알겠죠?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어, 오늘은 어, 음악, 어, 노래 넘버를 연습해야 되는데 피아노가 필요해서 <laughs> 짜잔. 이렇게 제 키만한 신디사이저를 옮기고 있어요. 제가 옮기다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촬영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창균아, 보고 싶다. 이거 원래 너가 들고 가야 되는 건데 내가 들고 가고 있다, 야. 자, 한번 옮겨볼게요. 예, 제 키만 해서 아차, 이러고 옮기고 있어. <laughs> 너무 무거워. 보세요. 바닥에 끌리겠어, 바닥에 끌리겠어. 아, 무거워. 여러분, 내가 이걸 한 손으로 들 수 없으니까 안녕. 택시를 타는데 죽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내 키만한 걸 가져왔어. 저기요, 찍고 있는 거예요? 말을 하면서 좀 찍어줬으면 좋겠네?
아, 나 내 목소리 들어가기 싫어.
괜찮아. 괜찮아. 난 이 정도는 그냥 발톱으로도 들지 뭐. 너무 힘들어. 잠깐만. 손이 너무 아파.
어, 진짜 크다.
아, 지금 좀 예쁘게 나오고 있는 거야?
아,
아, 공주처럼 나와야 되거든.
아, <laughs> 힘센 공주 같아, 힘센 공주.